자, 가스 메탈 아크 용접에서 용접 이행입니다. 용접 이행이란 건 소모성 전극을 이용해서 아크 용접에서 용융된 금속이 용융풀로 이행하는 현상을 말한다라고 합니다. 여기 용접봉이 있고요. 용융풀이 있어요. 그러면 얘가 떨어지면서 이렇게 똥똥똥똥 떨어지는지, 크게 떨어지는지, 아니면 붙었다가 빵빵 하고 떨어지는지 이런 것들을 구분 짓게 돼요. 그래서 단락 이행, 소스 서킷, 입상 이행, globular, 스프레이 이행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되게 되고, 이런 구분은 용접의 전류와 크기, 유형, 극성에 따라서 좌우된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전극의 직경이라든지 전극의 구성이라든지 그리고 전극의 연장이라든지 차폐가스의 종류 이런 요소에 의해서 단락, 입상, 스프레이가 지정되게 됩니다. 근데 이건 아까 앞서 얘기했듯이 가스에 대한 영향이 굉장히 좀 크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 가스에 대한 영향이 크다라고 하냐면 저희가 사용하는 전류대는 엄청 다르게 사용 안 합니다. 지금 FCAW 어느 정도 전류대를 많이 사용하시고 있는 것 같나요? 뭐 100 후반, 뭐 190, 230, 뭐 320 등등등을 뭐 말해주고 계실 거예요. <laughs> 말해주고 계실 건데, 자, 저희가 뭐 현장에서 많이 보실 수 있는 것들 보면 한 200 중반대 이런 데 쓰고 계신 게 많을 거예요. 뭐 간혹 가다가 보면 300대를 넘게 쓰시는 데들도 있긴 한데, 이렇게 전류대가 300대를 넘어서게 되면 이벨이 너무 많게 되고 그에 대한 리스크를 감수하셔야 될 거고요. 100대 쓰는 게 사실 기계 성질적으로 가장 좋지만 생산성이 그렇게 좋지는 않기 때문에 100대로 쓰면 전류를 좀 더 높여서 한 200대 위주로 이렇게 용접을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전류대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으면 이 정해져 있는 전류대에 따라서 전압도 같이 결정되게 될 거고요. 이렇게 결정됐을 때 우리가 단락이냐 입상이냐 스프레이냐는 가스에 따라서 주로 구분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단락 이행 같은 경우는 저전류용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건 별개겠지만 globular와 스프레이는 가스 종류에 따라서 CO2 가스를 쓴다. 그러면 globular고요. 아르곤 가스를 쓴다. 스프레이다. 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럼 이런 용접 이행은 뭐에 의해서 생기냐? 자, 지금 여기에 용접봉이 있어요. 근데 이 용접봉은 뭐 플라즈마 제트, 발력, 표면 장력, 전자기력 등등등등이 있는데, 뭐 이거는 뭐 지금 차체하고라도 보시면 이게 딱 붙었다가 땅 떨어지면서 생기는 단락 이행. 자, 지금 보시는 게 와이어 직경보다 더 큰 용적을 가진 입상 이행. 자, 와이어 직경보다 작은 알갱이를 가지는 스프레이 이행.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하시게 되고요. 이 세 가지 중에서 이런 단락 이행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전류가 좀 낮고 하기 때문에 용입 깊이는 얕아요. 대신에 다른 프로세스에서 하기 힘든 all position welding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걸로 파이프 용접은 가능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죠? Short circuit mode로 하면. 그런데 단락 그 입상이나 스프레이 이행을 한다. All position 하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뭐 root부를 용접한다 라고 하면 단락 이행을 추천을 하고요. 근데 웬만하면 FCAW랑 GTAW로 작업을 하겠죠. 근데 간혹 보면 이런 GMAW 종류로 용접을 하라라고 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게 했을 경우 숏 서킷으로 백을 내야 되고요. 이 백을 낼 때 조금 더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 파형을 제어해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globular와 스프레이 같은 경우, globular 같은 경우는 뭐 초당 뭐 수십에서 한 1, 200회 정도의 dropping이 일어나고요. 이 dropping이 일어날 때 지금 보았을 때 용적이 크죠. 그러니까 딱 떨어졌을 때 반발력에 의해서 그 spatter가 좀 많이 튀는 특성이 있어요. 그럼 spatter를 내가 줄이고 싶다. 지금 옆에 있는 스프레이 이행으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스프레이 이행을 하면 주변부가 좀 더 깨끗합니다. 그래서 아르곤이 80% 이상 있을 때 이런 스프레이 이행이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건 아르곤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shielding을 하고 있다면 CO2는 아래쪽 영역만 이렇게 shielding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끊어지는 힘이라든지 그리고 CO2에 의해서 반력이 생겨서 얘가 이런 용적을 만들어지는 이런 특징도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 아까 스프레이 이행이 웬만하면 다른 것보다 좀 좋아요 라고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러면 이 스프레이 이행은 언제 어떨 때 주로 생길 수 있느냐 이거였어요. 우선 가스, 대부분 아르곤이에요. 그죠? 아르곤 98% 아르곤, 뭐 100% 아르곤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대부분 아르곤 가스 상태일 때 생기고요. 그리고 전류대가 여기 보시는 와이어 직경이 커질수록 전류대가 커지네요. 그죠? 이 말은 이제 와이어 직경에 따라서 전류 밀도가 얼마냐 이런 거와 관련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전류 밀도가 좀 높아야 아무래도 스프레이 이행이 잘 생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왜냐라고 하면 이걸 용적을 끊는 거는 전자기력에 의해서 생긴다라고 하는데 I의 제곱에 어느 정도 비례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류가 높을수록 절단하려고 하는 힘이 커지거든요. 그래서 전자기적 핀치력이 증가해서 더 잘게 잘게 잘 끊더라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전류가 높으면 스프레이 이행이 더 잘 생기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번엔 용접 변수예요. 자, 용접 변수 아까 SMAW에서 좀 나왔었던 부분인데 자세히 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볼게요. 지금 전압과 전류에 대한 관계입니다. 자, 우리 전압과 전류에 대한 관계에서 아마 용접을 해보신 분도 있고 안 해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해보신 분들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용접 전류를 뭔가 하나 고정해 놓고 전압만 돌린다든지 혹은 전압을 고정해 놓고 전류를 돌린다 라고 했을 때 용접이 되다가 갑자기 안 되는 지역이 생겨요. 자, 그게 우리가 용접이 가능한 영역이 이렇게 주어집니다. 이렇게 주어져요. 그러면 우리는 이 영역 안에서만 용접이 돼요. 이 영역을 벗어났다. 그러면 용접이라고 할 수 없을 만큼의 품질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 영역 안에서 어떤 식으로 용접되는 게 좋겠냐라고 봤을 때 우선 용접이 잘 안 된 거, 뭐 이런 거 보면 되겠죠. I나 H, I, H, I는 뭐 I의 용접이라고 할 수는 없네요. 그냥 위에 뭐 덧입혀진 것밖에 안 될 것 같고요. H는요? H는 뭐 약간 돼 있긴 했는데 아크 길이가 너무 기네요. 아크 길이가. 자, 아까 전에 아크 길이가 뭐라고 했나요? 아크 길이는 전압과 비례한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전압과 비례한다. 자, 아크 길이는 전압과 비례하기 때문에 얘가 길다는 거면 전압이 높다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그죠? 그런데 나중에 또 얘기하겠지만 GMAW, FCAW는 자기 제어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제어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길어진 아크 길이는 다시 이렇게 짧아지려고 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봐주시고, 그 기준선으로 볼 수 있는 게 지금 잘된 용접부라고 할 수 있는 이 라인이죠. 이 라인. 자, 이 라인에 대해서 보면 우리가 전류가 증가할수록 어떻게 변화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선 G. 자, 전류가 증가할수록 전압이 증가하네요. 그죠? 그래서 전류를 증가시키면 전압이 증가하고요. 이렇게 전류 전압이 증가하면요, EBL이 증가해서 용입이 깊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G와 F를 비교해 볼 거예요. 자, G와 F. 자, G에 비해서 F가 어떤가요? 용입 깊이가 깊죠. 그죠? 그리고 아크 길이가 일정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좋은 용접이 됐고 이 용접 상태에서도 전류가 높을수록 더 많은 용입, 더 많은 용착이 이루어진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실 거는 같은 선상일 때, 자, 같은 200A일 때 전압값이 변하면 어떤 특성이 있나 봐볼게요. 그래서 DAE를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A, 우리 기준인 A예요. A가 평균이 잘 된 용접부 이렇게 볼 수 있을 거고요. D. 자, D 같은 경우는 지금 자기 제어 특성에 의해서 항상 일정한 아크 길이를 유지하는 게 GMAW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기준치보다 더 긴 아크 길이를 가지고 있네요. 그죠? 그럼 뭐예요? 전압이 높아졌다는 거예요. 전압이 높아지면 지금 E에 대해서 뭐가 달라졌는지를 비교해 보면 알 것 같습니다. 그죠? 자, E. 자, E를 보니까 여기에서 보시면 아크 길이가 더 좁아졌죠. 그죠? 그러면 전압이 더 낮아졌어요. D와 E를 비교했을 때, D와 E를 비교했을 때 D가 폭이 넓고요. E가요, 폭이 좁고 높게 나오게 되네요. 그죠? 그리고 전압이 높다라고 하면 더 폭넓게 비드 폭을 만든다라고 보면 되고요. 전류가 높다라고 하면요. 전류가 높다라고 하면 용입 깊이가 깊어진다라는 내용까지 이해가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각각 요소들을 가지고 해볼까요? 용접 전류. 자, 용접 전류는 용접 이행 모드뿐 아니라 용착 속도, 용입 깊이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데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용접 전류는 용입 깊이다라고 얘기해요. 깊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용착 속도까지 들어가 있어요. 속도까지. 왜? 여기서는 저희가 소모식 전극을 쓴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전류가 높으면 용접봉이 빨리 녹겠죠. 그러면 어때요? 빨리 녹으면 빨리 공급해야 됩니다. 속도가 더 더 더 더 더 빨라져야 되고 그에 따라 전류도 더 더 더 더 빨라지겠죠. 그러면 전류는 속도와 비례한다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속도를 올린다라는 건 전류를 높인다라는 거와 비례합니다. 자, 그러면 Wire feeding speed는 전류와 비례하고요. 그리고 이게 증가될 때 어떤 양상을 보이냐. 자, 지금 보이는 게 우리가 용접이 되는 영역군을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용접되는 영역이 만들어집니다. 여기까지는 여기서부터는 옴의 영역으로 볼 수 있고, 쭉 가면 이만큼의 용입이 있다가 전류가 높아지니까 용입이 깊고요. 전류가 더 높아지니까 용입이 더 깊어집니다. 자, 필렛 양상에서도 용입은 점점 깊어지는, 그래서 전류가 높으면 용입이 깊어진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속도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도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대체적으로 속도가 빨라지면요. 와이어 속도 말고요. 와이어 속도 말고 그냥 속도입니다. 이동 속도. 빨라지면 반대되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전류에 대해서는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내가 빨리 움직이면 단위 면적당 들어가는 에너지 양은 줄어들게 되겠죠. 다음에 용접 전압이에요. 전압은 아크 길이에 비례해서 용접 비드의 형상 그리고 용접 이행 모두 중요한 변수로 작용하고요. 용접 전압이 증가하게 되면 여성이 낮아진다고 하고요. 비드 폭이 넓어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보신 것처럼 넓고 낮은 이런 비드가 만들어집니다. 대신에 아크 길이가 길어지면 좁고 높은 이런 비드가 생성되겠죠. 이런 비드는 매우 안 좋은 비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용입은 이별의 증가로 어느 정도까지 증가하다가 감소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압이 증가될 때 양상이에요. A와 또 C, 얕고 넓고요. 자, B, 우리가 괜찮다고 하는 용입이고요. C, 여기는 많이 좀 쌓이게 되죠. 용접 여성이, 그죠? 그래서 A, B, C 좀 분류할 수 있습니다.